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미싱 박사로 활동을 하고 있는 예, 윤태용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오늘 수리하고 있는 이 기계는 아, 싱거 재봉틀이죠. 싱거 미싱에서 판매한 아, 삼칠이이 에이라는 이런 모델이 되겠습니다. 이 기계는 이제 아, 강원도 원주시 예, 판부면 치악로에서 수리를 보내주셨는데요. 아, 요거는 이제 그, 어, 하축 부분에 기어가 소-, 어, 손상이 왔었던 기계고, 어, 요걸 이제 control mechanism block이라는데, 요쪽 유닛 부분이 아, 나사가 풀어지는 바람에 헛돌았어요. 요, 요 부분이 문제가 또 있었고, 그래서 요거는 이제 예, 모두 이렇게 분리를 하였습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근데 요 핀을 뽑는 방법은, 예, 요게 이제 보면은 한쪽 면이 아, 막혀져 있습니다. 요, 요 막혀 있는 부분이 아, 짧은 핀에 이렇게 막고 이렇게 하면 조립이 되는 거예요. 요거는 이제 바느질 패턴 다이아를 또 움직여주는 역할을 하고, 예, 같이 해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박음질을 할 때는 A, A의 직선 바느질이 되는 거죠. 이 패턴 다이아를 요 부분이 되겠습니다. 우선 이제 임시로 조립을 하고, 아, 실을 감아서 북집에 넣고 바느질을 하는, 예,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어, 뭐니 뭐니 해도 재봉틀을 사용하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기, 기, 기본이에요. 요거 이제 북집 넣는 부분하고 이제 그 실을 감는다 그러죠. 요 북실을 감아 보겠습니다. 우측으로 밀어주고요. 그 다음에 램프에 불이 들어오도록 하고, 페달을 밟아주면 바늘대는 움직이지 않으면서 이런 식으로 실을 감게 됩니다. 이제 북실을 감는 영상이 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풋 컨트롤이라고 해가지고 페달을 밟아서 작동을 하는 건데, 페달을 힘차게 밟으면 빨리 가는 거, 자동차 운전하는 거하고 똑같겠습니다. 좌측으로 해서 이제 실을 뽑아주는 거고요. 이렇게 하면 되겠고, 다음에 요 실을 감았으니까 요 보빈 케이스에 보빈을 넣겠습니다. 이렇게 넣는 거죠. 이렇게. 다음에 요걸 침판이라 그러죠. 침판.
두 개의 나사를 잠가주게 되겠습니다. 오른쪽 왼쪽. 이분도 이제 자가 수리를 하시려고 기계를 모두 예, 분해하셨는가 봐요. 이게 아, 수리점에서 그랬는지 직접 뜯어서 해보시려는지, 이 수평가마의 단점이 예, 가정에서 손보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나사 두 개가 모두 분신된 상태로 여기 아, 수리를 보내주셨어요. 이게 이 수평가마 기계는 기계 조금이라도 문제가 발생하면은 예, 바로 수리점으로 연락하셔서 서비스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 가정에서 손댔다가 회복 불능 상태의 기계들이 요새 종종 도착되네요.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똑같은 부품들이 없을 시에는 파손이 되는 경우, 어, 저 교체가 어려운 경우도 있어요. 왜냐하면 이 재봉기들이 모두 전 세계에 아, 에서 수입돼서 들어옵니다. 우리 국내에서 지금 생산하는 재봉틀 회사가 없습니다. 국내에는 브랜드에 관계없이 국내에서 생산하는 재봉틀 회사가 없어요. 그걸 잘 모르시고 국내에서 부품이 넉넉한 줄 알고 구입하셨다가 서비스를 못 받아서 낭패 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지금 이제 국내에서는 한국 브랜드로서는 이제 유일한 브랜드가 라이온 미싱이라는 브랜드가 아, 천구백오십팔 년도에 설립됐으니까 유일한 브랜드인데, 라이온 미싱마저도 지금 아, 국내 생산품이 아니고 일본 자노메사와 판매 제휴로 아, 수입돼서 들어오는 이런 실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재봉틀 구입할 때는 이 회사 역사가 얼마나 된 회사냐 이런 것도 알아보시고 구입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일단은 예, 수리가 잘 됐으면 좋겠어요. 저 후진 됐습니다. 예, 다행이네요. 요 이제 지그재그 바느질이죠. B에서 나오니까 B번 채널을 B에 넓게 했습니다. 됐고요. C번 세발뜨기 바느질. 요걸 바느질 땀수라고 그래요. 간격을 얘기하는 거니까 보통 재봉틀에서는 이렇게 넓게 하실 필요가 없어요. E, E, C, D, E, F, G, H. 기능들은 여러 가지 있는데 많이 활용되는 기능은 아닙니다. 무늬를 낸다는가, 이거는 스티치는 그렇게 중요한 기능들이 아니겠어요. 여기 보시면은 <clears throat> 요 빨간 무늬가 있어요. 특수 바느질이라는 건데, I, 오버록 스티치를 해야 되는데 이 기계는 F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F, F에다가 오버록 스티치를 가지고 오버록 무늬를 옷감의 가장자리에 박음질을 해주는 이런 역할이 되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요걸 이제 오버록 스티치라 그래요. 옷감이 풀리지 않도록 해주는 이런 박음질 모양이 되겠습니다. 다시 직선 바느질 와서 땀수를 넓혀보고 촘촘하게 해보고 지그재그 바느질, 직선이면 A, 정중앙에 후진 버튼 사용하고, 예, 모두 수리가 잘 됐습니다. 예, 강원도 원주로 보내지는 아, 싱거미싱 수리를 마치고, 예, 박음질하는 영상이었습니다. 요 기계 사용자분들 계시면은요, 아, 실을 끼우고 북실을 감고 북집에 넣는 요 영상을, 어, 자세히 살펴보시면 도움이 되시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아, 저한테는 더 큰 힘이 되겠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